자, 이 회에 십구 번 합니다. 이거 우리 반에 얘기했던 것 같은데 뭐냐면 이거 사탕 나눠주는 거 있지.
네.
사탕 나눠주고 막 노트 나눠주고 막 연필 나눠주고 막 이런 거 있잖아.
네.
이런 문제는 나누어라고 돼 있지만 나누기로 푸는 게 아닙니다.
곱해야 돼요.
어, 곱해서 풀어야 돼. 근데 아까 하은이가 나누기로 세웠지. 근데 그러면 안 되는 건 아니야.
아, 삼 엑스 플러스 십.
어, 안 되는 건 아닌데 곱하기로 세우는 게 훨씬 효율적이야. 이해되겠죠? 된 거지? 자, 그래서 어떻게 세울 거냐면 먼저 동그라미 일 번 사탕의 개수에 대해서 생각을 해볼게. 사탕 개수. 사탕 개수는 먼저 삼 엑스 플러스 십이일 거야. 이 x가 뭐겠어? x. x는 학생 수야, 학생 수. 학생이 한 명이야. 그러면은 세 개, 세 개 나눠주고 열 개 남았겠지. 열세 개네. 학생이 만약에 두 명이야. 그럼 여섯 개 나눠주고 열 개 남았겠네. 열여섯 개인 거야. 사탕 개수가. 이런 느낌이야. 그래서 나누기로 풀지 않고 곱하기로 푼다는 느낌이 이런 느낌인 거야. 조금 거꾸로 생각해야 되니까 처음엔 어려울 수 있지만 사실 우리 중학교 일 학년 때부터 계속 하던 거거든. 맞지? 그래서 나누기 아니고 곱하기로 표현하려고 합시다. 이게 일 번. 이 번. 사탕 개수에 대한 식을 세운다. 뭐야, 치매야 뭐야. 왜 똑같은 걸 또 세워? 밑에 또 있잖아, 사탕 개수가. 맞지?
오, 엑스.
사탕 개수에 대한 식을 하나 더 세우는 겁니다. 저기 봐봐. 오 엑스, 그지? 오 엑스 해서 세 개 미만 신경 쓰지 마. 일단 세 개 해. 여기까지 됐어? 된 거지? 일단 세 개로 세운 거야. 이해되겠어? 그런데 세 개 미만이래. 이렇게 되면 되는 거 아니야?
오.
이해돼? 방정식을 먼저 세우고 나서 그 다음에 바꾸는 거야. 헷갈릴 땐, 안 헷갈릴 땐 그냥 하고. 되겠지? 자, 그러면 이 사탕 개수가 어디 있어? 여기 있잖아.
삼 엑스 플러스 십이요.
아, 여기 있잖아. 삼 엑스 플러스 십이, 오 엑스 플러스 삼보다 작다고 식을 세울 수 있는 거야. 그래서 어떤 방식으로 하는지 알겠지?